쪽에 6번. 자, 아무튼 주어진 그래프하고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이 있어. 그럼 뭐야 지금? 이 넓은 넓이를 말하는 거지, 도형이. 이 도형의 넓이가 y는 ax제곱에 의해서 3등분 된대. 그러면 이 넓이, 이 넓이, 이 세 개의 넓이가 다 똑같다는 얘기겠죠?
네.
구해주면 되겠다. 자, 그럼 일단은 자 보자. <clears throat> 얘는 최초의 넓이, 이 넓이, 이 넓이 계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 넓이 계산할 수 있어.
네.
식이 완벽해, 이거. 그럼 얘의 해를 먼저 찾아야 돼. 그러면 3x 제곱 빼기 3은 0이 된 x값을 찾아야 되죠. 3으로 나누면 x제곱 빼기 1은 0이니까 x는 풀마 1이 되겠죠. 그죠?
네.
얘가 마 1이고 1이란 말이야. 그러면 integral 마 1에서 1까지 이 그래프하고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니까 3x 제곱 빼기 3의 dx 하면 되나? 마이너스 붙여야 되죠.
네.
아래로 내려가 있잖아요, 넓이가.
네.
이 넓이는 그러면 이제 잘 봐. 마 1부터 1까지 고맙네. 뭐 우함수, 기함수 이용하면 되겠죠.
우함수.
0에서 1까지의 2배. 맞아?
네.
그럼 마 2, 0에서 1까지. 그럼 우함수니까 얘는 할 필요가 없죠. 우함수는 짝수차수항이니까 3x 제곱 dx 얘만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야?
우함수 삼수. 아, 네,
아, 맞아. 미안. 큰일 날 뻔했다. 마삼도 우함수죠.
네,
아, 예, 그죠.
짝수차수도, 맞아?
네.
미쳤어. 다시. 빼기 3 써줘야 되지, 반드시 우함수니까 이거
네.
네.
자체가. 그러면 얘만 계산하면 x 세제곱 빼기 3x에 1과 0 대입하면 1-3 마 2가 나오겠죠.
끝. 네.
근데 마 2 곱해야 되니까 최종답은 얼마? 4가 되겠죠.
네.
이 넓이는 4야.
네.
근데 지금 그냥 해버릴까? 좋아, 4. 그러면 잘 봐. 그럼 이 넓이는 뭐가 돼야 돼? 이 넓이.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 3등분 했다고 해서 분명히. 그렇죠.
3분의 4.
분에서.
3분의 4가 돼야 되죠.
네.
근데 얘는 지금 잘 봐. 이 곡선하고 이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죠?
네,
근데 누가 위에 있어? 얘가 위에 있지, 얘가.
네.
네.
따라서 좋아.
점.
그러면 얘랑 얘랑 교점의 좌표를 구해줘야 돼. 맞아, 안 맞아?
그래야 이 x좌표가 몇인지 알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네.
근데 좌표 구할 수 있나?
없어.
아니요.
없나? 니네 구해줘야 돼요.
구할 수는 있죠.
자, 얘랑 얘랑의 교점의 좌표가 되겠지. 그죠?
네.
자, 그러면 3x제곱 빼기 3과 ax 제곱이냐? 이것이 같은 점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얘 넘어가면 3-a의 x제곱 빼기 3은 0이 돼. 맞아요? 그럼 얘 마3을 넘기는 게 낫겠지. 인수분해가 어차피 안 되니까.
네.
맞아 안 맞아?
네.
3이 될 거고. 그럼 x의 제곱은 3-a분의 3이 될 거야. 그쵸? 그럼 따라서 x는 뭐가 돼? 풀마 루트를 씌워주겠죠. 얘가 반드시 실수야. 존재하잖아. 그렇지? 맞아 안 맞아?
네.
교점에 x좌표는 반드시 존재한다고. 이게 실수라고. 맞아? 그러니까 풀마 루트 3-a분의 3이 돼. 아, 그러면 얘를 그냥 마 루트 3분의 a 3, 얘를 루트 3 빼기 a분의 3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이 넓이는 뭐가 돼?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integral 마 루트 유리화까지 하면 더 복잡할 수도 있어.
네.
최종 답이 아니니까 일단 그대로 쓰라고. 3 빼기 a분의 3부터 아따 씨 정말 3-a분의 3까지의 넓이죠. 근데 누가 위에 있어? 얘가 위에 있어.
AX
그러니까 ax제곱
마이너스 3
빼기 3x제곱 빼기 3에 dx가 되겠, 플러스 3이 됐겠죠.
플러스 3. 네.
여기까지 됐어요, 지금?
네.
근데 얘는 또 계산이 돼. 바로 적을게. A 빼기 3의 x제곱이라고 하면 되겠죠?
네.
x제곱을 계산하니까 a 빼기 3에 가로친 x제곱에 더하기 3이라는 거지.
네.
그렇지?
네.
그럼 이 넓이가 지금 뭐가 돼야 돼? 3분의 4가 돼야 된다. 맞아, 안 맞아?
네.
자, 근데 이걸 진짜 대입하려면 식이 너무 복잡해지겠지?
네.
얘를 치환할 거야. 즉, 루트 3-a분의 3을 일단 임의의 좌표, 임의의 값 t라고 할게요. 맞아요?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얘가 이 식이 뭘로 바뀌어? integral 마 t부터 t로 변하겠죠.
네.
그 다음에 a 빼기 3의 x제곱 더하기 3 dx가 됐겠지. 이해됐어요 지금?
네.
자, 그러면 3분의 a 빼기 3의 x세제곱 더하기 3x, 여기에 t하고 마 t를 대입한 식이 됐겠죠.
네.
여기까지 이해됐냐?
네.
T 대입하면 3분의 a 빼기 3 t 세제곱 더하기 3t에서 빼기 마 t 집어넣으면 마이너스로 변하겠죠. 이거 마 t 세제곱으로 마이너스 3분의 a 빼기 3의 t 세제곱 빼기 3t가 됐겠죠.
네.
맞아요? 그럼 얘 플러스로 변할 거 아니야. 그럼 두 배가 되겠지. 3분의 2a 빼기 6의 t 세제곱. 이해됐어요?
6t.
플러스 6t가 됐겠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얘가 돼. 맞죠? 얘가 돼.
대입.
이 넓이가 지금 뭐가 돼야 돼?
3분의 4요.
3분의 4지. 근데 얘도 바꿔야 되네. 야, 이거를 이렇게 바꿔버려야 돼. 자, 그러면 t 세제곱은 뭐가 되냐? 이거의 세제곱이면 3분의 얘도 2로 묶어버릴게 그냥.
3 마이너스 a. 네.
A 빼기 3이 될 거고, 그럼 이거 세제곱이면 제곱한 거도 또 한 번 곱한 거지.
네.
그러면 3 마이너스 a분의 3 곱하기 루트 3 마이너스 a분의 3이 됐겠죠?
네.
더하기 6t래. 그러면 6 루트 3 마이너스 a분의 3이 됐겠지?
네.
약분이 3, 3은 없어지죠?
네.
약분하면 얘 1, 마 1이 됐겠죠?
네.
그럼 마 2 루트 3 마이너스 a분의 3이 돼. 얘 동량이네. 얘 뭐가 돼? 4 루트 3 마이너스 a분의 3이 됐겠죠?
3, 네.
네.
근데 이 넓이가 지금 아까 얼마라고 했어? 3분의 4라고 했던가?
3분의 4요.
네.
네.
아메, 귀찮다.
루트가 3분의.
루트 얘가 지금 얼마가 돼? 3분의 1이 돼야 되죠?
네.
네.
그래, 루트 9분의 1이지.
네.
그러면
3 마이너스 a.
3 마이너스 a가 3하고 9를 곱한 27과 같다죠.
네.
마, 아니 24냐?
4.
A는 마 24.
20.
있냐?
네, 2.
마 24. 2번이 답이 되겠죠.